네, 중학교 3학년 1과 문법 첫 번째입니다. 여기서 배울 문법은 뭐뭐인 것 같다라는 뜻의 it seems that 또는 seem to 문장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it seems that 다음에는 문장 구조가 어떻게 되냐면은 문장이 옵니다. 절. 그러니까 주어, 동사가 포함된 문장이 온다. 이렇게 보면 돼요. 거기 앞에 it seems that이라는 말이 첨가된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를 바꾸어 쓸 수 있어요. 절에 있는 주어가 이와 같이 앞으로 옵니다. 그렇게 되면은 that을 쓰지 않고 seem to 또는 seems to 이런 식으로 쓴다는 거예요. 자, 이럴 때 to 다음에 올 수 있는 것이 동사 원형입니다. To 더하기 동사 원형을 to 부정사라고 얘기하죠. 뜻은 뭐뭐인 것 같다. 자, 이럴 때는 시제가 같은 경우가 이제 동사 원형이 오고요. 시제가 앞설 경우, 즉 먼저 일어난 사건이에요. 먼저 일어난 사건일 경우에는 이와 같이 to have pp, 즉 to 더하기 have 더하기 과거 분사 이런 형태로 옵니다. 그래서 have pp를 우리는 완료 형태라고 불렀죠. 그래서 이것을 해석할 때는 앞선 과거였기 때문에 뭐뭐였던 것 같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과거인 였, 이것이 첨가된 거죠. 뭐뭐였던 것 같다. 자, 그러면은 예문을 좀 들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It seems that he is sick. 이게 절입니다. He is sick이 문장이에요. 그는 아프다. 근데 it seems that 첨가돼서 아픈 것 같다 라는 말이에요. 자, 이거를 여기 있는 he가 여기에 이쪽으로 앞으로 오게 되면요. 여기 있는 that이 없어지고 to를 대신해서 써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he seems to, 그 다음에 비동사가 be, 동사 원형이 온 것이죠. 그래서 그는 아픈 것 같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그 다음에 it seemed that he was sick. 여기 현재죠. 이걸 과거로 썼어요. 그러면은 it seemed that he was sick. 그는 아픈 것 같았다. 이런 말인데요. 자, 여기가 과거니까 여기도 과거를 써줘서 시제 일치를 시켜준 거죠. 자, 이것을 이제 그 문장 전환을 하면은 he가 앞으로 오고 seemed는 과거니까 그대로 써주고요. that은 to가 되고 was는 동사원형 be 이렇게 돼서 그는 아픈 것 같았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자, 근데요. 자, it seems that he was sick. 여기는 현재고 여기가 과거예요. 그러니까 시제가 앞서 있죠.
그러니까 과거 쪽으로 앞선 시제, 즉 먼저 일어난 사건을 말합니다. 이럴 때는 자, 그는 아팠었다 라는 말인데 인 것 같다가 합쳐지니까 아팠었던 것 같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자, 여기 보면 여기 현재고 과거 먼저 일어난 시제니까 to 더하기 have pp 형태로 옵니다. 완료 형태가 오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완료 부정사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그 다음 볼까요? It seemed that he had been sick. 여긴 과거인데 여기는 과거 완료예요. 어느 것이 앞선 과거입니까? Had been. 여기 앞선 과거죠. 그래서 아팠었던 것 같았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그랬을 때 he가 앞으로 오고요. 그 다음에 과거 그대로 써주고 that은 to가 되고요. 여기에 had been은 어떻게 쓰냐면은 완료 부정사 have pp 이런 형태로 써줍니다. 그래서 여기가 과거면은 to have pp는 그 이전 과거, 과거 완료를 말하는 거예요. 그 이전에 일어났던 사건을 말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네, 문제는 쌤이 올려놓은 파일을 프린트해 갖고 프린트해서 문제를 직접 풀어보기 바랍니다. 자, 문제는 1번, 2번은 보기로 아마 주어졌을 거예요. 나머지 부분은 여러분들이 직접 풀어보세요. 그걸 풀어본 다음에 선생님이 설명 영상을 올려놓을 테니까 그 설명 영상을 보고 직접 채점해 주기 바랍니다. 자, it seems that은 seem to로, seem to는 it seems that으로 고쳐 쓰시오. 첫 번째, he seems to be kind. 그는 친절한 것 같다. 자, 여기에 he가 앞으로 나왔죠? 그러면 it seems that으로 바꾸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 he가 앞으로 가게 되겠고요. 자, 여기 to be 이 말은 동사 is가 되겠습니다. 여기 현재니까 현재를 써야 되겠죠? 그는 친절한 것 같다. 두 번째, It seems that he succeeds in everything that he tries. 자, 요게 그는 그가 시도하는 모든 곳에서 성공하는 것 같다라는 말이 되겠어요. 자, 여기에 that은 관계대명사입니다. 그가 시도하는 모든 것. 요게 선행사가 되겠고요. 거기에서 그는 성공하는 것 같다. 자, 이게 이 절이 이제 이 절을 해체해 갖고요. 이 he가 앞으로 오게 될 경우에 어떻게 되냐? Seems 그대로 쓰고요. That은 to로 써주고 현재 현재니까 동사 원형 succeed 이렇게 써주게 돼 있죠.
자, 그 다음 3번, 4번부터 몇 번까지냐면은 14번까지 여러분들이 직접 문제를 풀어주고 난 다음에 설명 영상을 보고 답을 맞춰보기 바랍니다. 자, 여기 밑에 이렇게 좀 모르는 단어를 제가 써놨어요. 자, 한번 풀어보세요.